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이십오 장 일 절에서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이십오 장 일 절에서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싯딤에 머물러 있더니 그 백성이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기를 시작하니라. 그 여자들이 자기 신들에게 제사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을 청하매 백성이 먹고 그들의 신들에게 절함으로 이스라엘이 바알브올에게 가담한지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의 수령들을 잡아 태양을 향하여 여호와 앞에 목매어 달라. 그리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이스라엘에게서 떠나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재판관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각 바알브올에게 가담한 사람들을 죽이라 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회막문에서 울 때에 이스라엘 자손 한 사람이 모세와 온 회중의 눈앞에 미디안의 한 여인을 데리고 그의 형제에게로 온지라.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보고 회중 가운데에서 일어나 손에 창을 들고 그 이스라엘 남자를 따라 그의 막사에 들어가 이스라엘 남자와 그 여인의 배를 꿰뚫어서 두 사람을 죽이니 염병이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그쳤더라. 그 염병으로 죽은 자가 이만 사천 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내 질투심으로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 노를 돌이켜서 내 질투심으로 그들을 소멸하지 않게 하였도다. 그러므로 말하라. 내가 그에게 내 평화의 언약을 주 그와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제사장 직분의 언약이라. 그가 그의 하나님을 위하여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속죄하였음이니라. 죽임을 당한 이스라엘 남자 곧 미디안 여인과 함께 죽임을 당한 자의 이름은 시므리니 살루의 아들이요 시므온인의 조상의 가문 중 한 지도자이며 죽임을 당한 미디안 여인의 이름은 고스비이니 수르의 딸이라. 수르는 미디안 백성의 한 조상의 가문의 수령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미디안인, 미디안인들을 대적하여 그들을 치라. 이는 그들이 속임수로 너희를 대적하되 브올의 일과 미디안 지휘관의 딸 곧 브올의 일로 염병이 일어난 날에 죽임을 당한 그들의 자매 고스비의 사건으로 너희를 유혹하였음이니라. 아멘. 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민수기 이십오 장에는 민수기에 나오는 여덟 번째 반역 사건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싯딤에 머물러 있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어떤 사람들이 모압 여인과 음행을 하게 됩니다.
모압 여인과 음행을 하는 것도 큰 잘못인데 이 모압 여인들의 요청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모압의 신 앞에 절하는 일이 벌어지게 되는데 바로 바알브올이라는 신에게 절을 한 사건입니다. 그래서 이 사건을 바알브올 사건이다 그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바알브올 앞에 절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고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진노하셨습니다. 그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백성의 수령을 잡아서 태양을 향하여 목매어 죽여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해야 여호와의 진노가 이스라엘의 진영으로부터 떠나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지요. 그렇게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가 선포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너무 두렵고 또 슬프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이스라엘의 온 백성들이 함께 슬퍼하면서 울고 하고 울고 있을 때 그때 시므리라는 한 사람이 회중들 사이에 들어오게 되는데 이 시므리라는 사람이 미디안 여인과 함께 회중 안으로 들어옵니다. 그때 이, 이 시므리라는 사람이 이방 여인과 함께 회중 안으로 들어오는 것을 누가 보느냐? 비느하스라는 사람이 보게 되었다는 것이죠. 비느하스는 아론의 손자입니다. 아론의 손자 비느하스가 그 모습을 보고 창을 들고 쫓아갑니다. 그 창을 들고 어, 그 남자를 따라 들어가서 남자와 여자의 배를 꿰뚫어 죽이는 사건이 벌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비느하스가 이 남자와 여자의 배를 창으로 꿰뚫어 죽였을 때 백성들에게 퍼졌었던 염병이 그치게 되었다. 여호와 하나님의 진노가 그치게 된 것입니다. 그때 이 염병으로 죽은 자가 이만 사천 명이나 되었다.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비느하스가 어, 시므리라는 사람과 이 미디안 여인을 창에, 창으로 찔러 죽인 다음에 하나님께서 이 비느하스에게 하신 말씀이 나오는데요. 십 절에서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내 질투심으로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 노를 돌이켜서 내 질투심으로 그들을 소멸하지 않게 하였도다. 그러므로 말하라. 내가 그에게 내 평화의 언약을 주리니 그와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제사장 직분의 언약이라. 그가 그의 하나님을 위하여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속죄하였음이니라.
하나님께서 비느하스에게 영원한 언약을 맺으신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오늘 우리가 읽은 십 절에서부터 십삼 절 말씀에 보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단어가 하나 있지 않습니까? 무슨 단어죠? 질투. 질투라는 단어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비느하스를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비느하스가 나의 질투심으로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 노를 돌이켜서 내 질투심으로 그들을 소멸하지 않게 하였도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질투라는 말이 계속해서 반복되어 나옵니다. 이 질투라는 것은 히브리어로 킨아이고 그리스어로 신약성경이 기록되, 신약성경이 기록되어 있는 이 그리스어로는 젤로스입니다. 히브리어로는 키나, 헬라어로는 젤로스인데요. 이 젤로스라는 말은 제오라는 말에서 나왔는데 이 제오라는 말은 뜨겁다라는 뜻입니다. 뜨겁다. 그러니까 이 질투라는 것은 본질적으로 뜨거운 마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계셨, 계셨다. 그래서 이 키나 혹은 젤로, 어, 젤로스라는 단어가 질투라고 번역이 되지만 시기라고도 번역이 됩니다. 여러분, 연인이 이렇게 서로 사랑을 하는 연인이 서로 사랑을 하는데 내가 사랑하는 연인이 다른 남자와 뭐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혹은 다른 여성과 막 이야기를 나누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마음이 어떻죠? 막 뜨거운 게 올라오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 뜨거운 마음, 이것을 키나 혹은 젤로스라고 어, 그렇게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본적으로 뜨거운 마음이라는 뜻이지요. 젤로스라는 것은 이 뜨거운 마음이라는 뜻인데, 그래서 이, 이것이 이제 신약 성경에서 번역이 될 때 이 젤로스라는 마, 말이 어떻게 번역이 되냐? 열심이라고 번역이 됩니다. 열심. 열심이라는 거, 이 열이라는 건 뜨겁다는 마, 말이죠. 그래서 열심은 뜨거운 마음이라는 뜻이고, 이 젤로스라는 이 헬라어 단어를 너무 잘 번역한 것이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바로 열심당이라는 것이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 열심당이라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당시 신약시대에 유대교 안에는 네 가지 종파가 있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바리새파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사두개파죠. 그리고 네 번, 세 번째는 에세네파이고요. 네 번째가 바로 열심당입니다. 열심당은 헬라어로 젤로테스라고 하는데, 어, 이 열심당이 유대교 안에 있었던 네 가지 분파 중에 하나였고, 특별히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 열심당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어, 열심당이라는 것은 무엇인가? 사실 이 열심당원들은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민수기 이십오 장에 나오는 비느하스를 자신들의 롤모델로 삼았었어요. 비느하스를 자신들의 롤모델로 삼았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계속해서 주권을 빼앗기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지위를 잃고 살아가고 있는데, 바벨론, 페르시아 또 로마에 거쳐서 계속해서 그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지위를 빼앗긴 채 이방인들에게 노예 생활을 하고 있는데, 자신들이 그렇게 노예 생활을 하고 있는 이유가 무엇인가? 열심당원들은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 이 이스라엘 땅 안에 우상숭배자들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심판하신 것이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생각할 법하죠? 그래서 열심당원들은 비느하스를 본받아서 단도, 작은 칼을 차고 다녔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에서 우상숭배자들 혹은 이방인들을 보면 그 칼을 뽑아가지고 그 우상숭배자와 이방인들을 죽이고 테러하는 그러한 일들을 일삼았던 사람이 바로 이 열심당원들입니다. 이, 이, 이 열심당원들은 이스라엘 땅 안에서 모든 우상숭배자들과 이방인들을 척결해야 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이었던 것이죠. 이러한 관점에서 보면은 사도 바울이 다메섹까지 건너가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붙잡아 옥에 가두려고 했던 그 이유가 무엇인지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성경을 찾아보기 원하는데요. 빌립보서 말씀 한번 찾아볼까요? 빌립보서 삼 장입니다. 빌립보서 삼 장 사 절에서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 빌립보서 삼 장 사 절에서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자신이 어떠한 사람이었는지에 대해서 설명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사 절에서부터 육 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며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것이 있는 줄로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리니 나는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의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네, 사도 바울이 자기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어떠한 배경을 가지고 있었는지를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보면 육 절에 뭐라고 나오죠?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했다라는 이 말이 그냥 열심히 교회를 박해했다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여기 안에는 굉장히 깊은 신학적, 유대교 신학적 의미가 담겨 있는 겁니다.
마치 열심당원들이 단도를 카, 그 허리에 차고 이방 그 유대 땅에서 우상 숭배자와 이방인들을 척결해서 그 이스라엘 땅을 깨끗하게 만들려고 했던 것처럼 자기도 그러한 열심, 그러한 젤로스를 품고 교회를 박해했다. 그렇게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가 교회를 박해하러 다메섹으로 가는 도중에 어떠한 일이 발생했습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이 사도 바울을 찾아오시는 것이죠. 그리고 바울아, 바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이렇게 물어보시죠. 그러니까 바울이 주여 당신은 누구십니까? 이렇게 질문을 하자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십니까? 사도 바울은 바리새인으로서 메시아를 흠모하고 메시아를 기다렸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가 열심을 품고 자기는 최선이라고 생각하면서 교회를 박해했는데 자신이 박해했던 그 일이 자기가 그렇게 기다리고 고대했던 메시아를 박해하는 일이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된 것이죠. 더 나아가서 초대교회 최초의 순교자인 스데반 집사, 그 스데반 집사가 유대인들에 의해서 돌에 맞아 죽을 때 사도 바울은 그 곁에서 유대인들의 옷을 지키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스데반 집사의 순교에 사도 바울이 연루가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정신을 차려, 차리고 보았을 때 자신의 과거가 얼마나 뼈아팠겠습니까? 기독교의 최초의 순교자, 그리고 천사와 같았던 모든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던 스데반 집사가 돌에 맞아 죽을 때 그 옆에서 그것을 찬성하면서 자신이 바라보고 있었다는 그 사실, 그 사실이 사도 바울을 굉장히 수치스럽게 만들었고 바울이 그것에 대해서 굉장히 죄책감을 갖게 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 면에서 바울은 다른 열심을 품게 됩니다. 그러니까 바울의 마음에 있었던 그 뜨거운 젤로스, 그 마음이 다른 마음으로 바뀌게 되는 것이죠. 어떤 마음으로 바뀝니까? 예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계속해서 이야기하는데 빌립보서 삼 장 칠 절에서부터 팔 절까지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구 절까지입니다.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여기서 바울의 마음이 변화되는 것을 보게 되죠. 그 전에는 우상 숭배자들을 이스라엘 땅에서 척결해야 한다라는 열심당원 같은 열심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렇게 척결을 하다 보니 자기가 메시아를 박해하고 메시아를 핍박하는 자가 되었구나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고 그 마음에 다른 열심이 생깁니다. 그 다른 열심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열심. 모든 것을 다 배설물로 여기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모든 것을 다 잃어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그 지식이 나에게 있어서 가장 고상한 것이다라고 고백하며 담대히 주를 위해서 박해를 받는 그 자리로 나아가는 열심, 그렇게 그의 열심이 바뀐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누군가를 핍박하는 열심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핍박받는 열심으로 그의 마음이 변화되었다는 것입니다. 열심당원들은 오늘 우리가 읽은 민수기 이십오 장 말씀을 읽으면서 비느하스를 자신들의 롤모델로 삼았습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땅 안에서 우상 숭배자들을 척결하고 테러하는 그러한 일들을 벌이게 되었는데, 예수님께서는 그 열심에 대해서 다, 다르게 재해석을 해주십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해를 악인과 의인에게 다 같이 비춰주시고 비를 의로운 사람과 불의한 사람에게 동일하게 내려주신다. 이와 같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온전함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지 않으십니까? 이것은 열심, 이 구약 성경에서 내려오는 이 열심을 예수님께서 다르게 해석하신 것이지요. 그 열심을 다시 정의하신 것입니다. 구약에 나와 있는 열심은 비느하스를 따라서 우상 숭배자들을 척결하는 열심이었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열심은 모든 사람을 사랑하는 열심, 모든 사람을 포용하고 사람들을 감싸 안는 열심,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열심입니다. 그래서 열심이라는 것은 동일하게 강조되지만 열심의 방향이 바뀌게 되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일 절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겨라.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비느하스가 그랬던 것처럼 열심을 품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뜨거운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그렇죠? 신앙생활이라는 것이 그래요. 신앙생활은 지식으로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 지식을 많이 쌓는다고 좋은 신앙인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물론 성경적 지식이 뭐 깊이 깊고 많이 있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 가운데 주님을 향한 뜨거운 마음이 있는가.
그 뜨거운 마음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께서 임하셨을 때 제자들이 처음 경험했던 것이 바로 그 뜨거운 마음이었잖아요. 우리가 이 뜨거운 마음, 이 젤로스를 우리가 가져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젤로스의 방향은 이웃을 사랑하는 열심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참된 열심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예수님께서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자신을 내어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 주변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 자신을 내어줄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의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오늘 하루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모든 창일교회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비느하스 말씀을 통해서 우리 마음 가운데 뜨거운 마음이 있어야 함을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을 사랑하는데 열심을 품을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지식만 많고 차가운 그러한 신앙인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정말 주님의 마음을 품고 뜨거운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고 교회를 섬기고 세상을 섬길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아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